부처님과 부처의 차이가 뭔지 아시는지요? 저도 그 부처님하고 부처가 어떻게 다른지를 한참 후에야 알게 되었어요. 저는 그 상담심리학의 전공자입니다. 그리고 상담심리학을 전공하다가 이 상담심리 이론이 서구에서 들어왔다 아닙니까? 뭐 아들러, 융, 프로이드, 뭐 왓슨 또는 뭐렇게 해야 되노? <laughs> 뭐 행태주의 심리학이니 뭐 이런 이론들을 들고, 나는 그 당시에 가장 좋아했던 게 현실치료를 참 좋아했었어요. 현실치료에서 자기에게 도움되지 않는 일을 하는 자를 미친놈이라고 본다. 이렇게 그 말이 좋았어요. 자신 내일 수학 공부하는, 내일 수학 시험 치는데 오늘 영어 공부를 하고 앉은 놈들, 이게 미친놈이다 이겁니다. 하고자 하는 일에 도움되지 않는 자가 미친 자다. <laughs> 그런 이론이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그 심리학의 그 상담 이론을 공부하다가 좀 더 뭐 나은 게 없는가 찾다가 찾은 것이 이 불교입니다. 불교도 마찬가지로 그 마음 공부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 불교를 공부하다 보니까 불법이죠. 불교라기보다는 불법. 불법을 공부했다. 어쨌든 불법을 공부하다 보니까 마음법, 심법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 부처와 부처님은 다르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리고 저도 어쨌든 그 상담 이론, 보다 더 나은 상담 이론을 개발하고 싶다 하는 생각에 이제 그 불교 쪽으로 와서 더 심법을 공부하다가 연기법을 알게 되었어요. 연기법. 이것이 있으면 저것이 있고 이것이 없으면 저것이 없다 하는 그 연기법. 모든 것은 연달아 일어난다는 연기법. 오, 연기법 상담. 오, 이게 바로 그거구나. 그래서 이제 더 깊게 이제 불교를 공부하게 됐는데, 오, 진짜로 나아가서 그 경주에 있는 백운암의 그 백운스님과 독대를 해서 오, 견성까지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견성을 한 이후에 또 보림을 해야 된다 하더군요. 그래서 더욱더 그 심법을 공부하게 되었는데, 공부하다 보니까 부처님하고 부처는 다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laughs> 부처님은 무엇이냐 했을 때 2500년 전에 석가모니 불이 부처님이잖아요.
그 석가모니 불께서 80세에 돌아가시고 그 화장을 해서 제하고 사리하고 그 당시에는 뭐 몽땅 8동아리로 나눴다든가 그래갖고 탑 속에 이어놨다 합니까? 여기 동상이 나오기 전에 먼저 탑이 먼저 세워졌죠. 그 이후로 보면은 뭐 조사들이나 일반 스님들이 돌아가시면 다 탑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걸 부도탑이라 그러나요, 요새? 부도탑이나 뭐 저기 가면 경주에 가면 석가탑이나 뭐 다 그 탑이랑 5층 석탑, 뭐 7층 석탑 해서 하면서 다 같은 원리인데, 그러다가 1세기쯤 돼갖고 이제 동상 그 어디서부터 지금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 동상들이 막 만들려지고, 그러다 보니까 석가모니 불도 동상이 만들어져서 오늘날 절마다 대웅전에 가면은 석가모니 불 부처님이 계신다 아닙니까? 그 부처님. 그럼 뭐 부처는 뭐냐? 그거는 부처님이고, 그럼 부처라고 말하는 거, 그건 왜 님자도 안 붙이고 부처 건방지게 부처라고 말하나요? 우리가 부처 해도 되나? <laughs> 부처님이라고 해야 된다. 부처 부처 하니까 이거 좀 님자가 왜 빠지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부처님과 이 부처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부처더라. 그 한 1000년 전에 그 중국에서 선불교가 이제 활짝 꽃이 필 때, 그때 행각하는 스님들이 큰 스님 만나서 물어보는 질문이 부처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질문한다 아닙니까? 그래서 조주선사한테 가서 부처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조주는 뜰 앞에 잣나무니라. 운문선사는 똥막대기가 부처니라. 동산수초 스님은 마삼근이라. 어떻게 조주선사는 뜰 앞의 잣나무가 부처라고 했는가? 그건 무슨 뜻이냐면은, 부처라는 것은 그 쉽게 표현하자면 우리가 이름은 있어도 모양이 없는 것들이 많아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귀신, 이름은 있어요. 처녀 귀신, 몽달 귀신, 무슨 귀신 해도 모양은 없다 아닙니까? 모양 본 사람 있습니까? 귀신 모양을 봤다. 응? 설사 봤다 해도 그 헛것이지. 뭐 감나무에 그 비닐이 날라와서 펄럭펄럭거리는 거, 어이구 저 귀신이다 하고 놀래갖고 방에 쑥 들어가서 이불 덮어쓰고 아침이 돼갖고 나와보니까 그냥 감나무에 비닐이 덮여 있더라. 그 헛거잖아요. 헛거. 헛것을 봤다.
그러니까 그 귀신도 없고 공기, 바람 뭐 이런 것들 다 그 이름은 있어도 모양은 없는 것들이잖아요. 우리가 사랑 모양이 있습니까? 어? 숭산 스님이 사랑하니까 미국의 그 대학 교수들이 쭉 앉아 세미나를 하는데 어느 여자 교수님이 숭산 스님한테 물었어요. 스님, 사랑이란 게 무엇입니까? 하고 물으니까 숭산 스님이 답을 했어요. 예, 교수님이 저한테 질문을 하고 제가 이렇게 답변하는 것, 이것이 사랑입니다. 이렇게 그랬더니만 그 세미나에 앉았던 모든 사람들이 쫙 일어서 갖고 기립박수를 보냈다. 이게 사랑이다. 아주 선적인 표현이죠. 멋있잖아요, 그 표현이. 저도 그게 누가 나한테 묻는다면 나도 그렇게 답해야지 할 정도로 좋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름은 있어도 모양은 없는 것들 많지 않을까? 미워한다. 똑같잖아. 미워하는 거, 좋아한다, 사랑한다. 어? 저놈 진짜 괘씸하다. 뭐 이런 거. 모양, 이름은 있어도 모양은 없다. 그럼 이름도 있고 모양이 있는 건 뭡니까? 소나무, 우주 마발통이 다 안 그렇습니까? 돌멩이, 뭐 사람, 인간, 뭐 짐승, 어느 갈 것 없이 이름과 모양이 있다. 근데 이름은 있고 모양은 없는 것들이 뭐냐? 유심론적인 것은 다 이름만 있지 모양은 없다 아닙니까? 우주가 모양이 있습니까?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는 그런 아르살숭한 우주 했을 때 밤하늘, 밤하늘이 뭡니까? <laughs> 이름은 있어도 모양이 없는 게 바로 부처입니다. 왜 조주가 뜰 앞에 잣나무라고 했을까? 시절 인연을 만나서 연기법에 따라서 지금 여기서 자신의 지혜로 자신의 생명활동을 해나가고 있는 이 자체가 부처다. 그럼 인간은 그 분별심 없이 자신의 생명활동을 해나가고 있습니까? 그뭐 부처죠. 그런데 보통 인간들은 분별심 있게 분별심을 가지고 자신의 생명활동을 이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부처가 아니고 중생이다. 중생과 부처의 차이는 딱 여기서 분별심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분별심 없는 그 자리에 탁 가는 그 자체가 깨침 아닙니까? 깨달음이고 무의진이, 그리고 참나, 견성, 이거 아니겠습니까?
분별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게 중생이다. 저기 깊은 산속에 진달래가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러면 이 진달래는 분별심을 가지고 꽃이 피었습니까? 소나무가 씨앗이 하나 떨어져 갖고 거기서 싹이 나고 오늘날 100년이 지나고 200년이 지난 소나무에게 물어보시오. 소나무야, 네 어떤 분별심을 갖고 네 그 인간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아니면 날아다니는 참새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네 이렇게 살고 있나? <laughs> 전혀 그렇지 않다고 말하겠습니다. 그냥 나는 그 시절 인연을 만나서 지금 여기서 나의 본분사대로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 이렇게 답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부처다. 이런 이야기. 부처님은 절에 있는 동상 2500년의 석가모니불이 부처님이고 부처는 진리를 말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임제어록에서 보면은 임제선사는 그 육문, 눈, 코, 귀, 입, 우리가 접촉, 그 다음에 생각, 아니, 비설, 신, 의잖아요. 그 육문 바깥으로 나가서 무위진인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라. 또 육문 안으로 들어오는 도둑놈이라고 하면 뭡니까? 번뇌망상이잖아요. 그 번뇌망상에서 그 도둑놈인데 그걸 손님으로 접대하지 마라. 그러니까 임제선사는 어쨌든 간에 그 무위진인을 찾으러 바깥으로 나가지 마라. 그 이야기를 굉장히 강조를 해요. 그리고 벽축관두에 올랐으면은 벽축관두 진일보하라. 그리고 진일보 할 때는 우리가 그 살아오면서 우리 그 일상생활은 그렇지 않습니까? 유물론이잖아요. 뭔가를 육문 바깥에서 갖고 와야 됩니다. 그 육문 안에 우리 식으로 이야기하면 집 안에 있는 재물을 갖고 형제들끼리 나눠 갖는다든가 이래봐야 뭡니까? 부엌 안에서 숟가락 줬는 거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부엌 안에서 숟가락 줬다고 좋아하는 그 며느리가 있으면은 그 <laughs> 시어머니가 뭐 가져? 네가 널잖아, 네가 줬는데 그거 왜 좋아하냐고. 응? 차라리 그 밖에서 가져와야지. 유물로는 우리가 돈을 번다든가 명예를 찾는다든가 그건 다 바깥에서 가져와야 됩니다. 밖에서 가져와야지. 안에서 뭐 부엌에서 숟가락 줬는 거나 다름없다. 유물론적으로는 돈을 번다. 집에 있는 돈을 갖고 뭐 집에 아버지가 벌어놓은 저 돈을 자식놈이 자기 호주머니 집에 넣는다고 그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아버지 입장에서 볼 때 <laughs> 아무 도움도 안 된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식놈들이 바깥에 가서 돈을 벌이 들어와야 집안이 융성해지는 거죠. 그게 유심 유물론이죠. 유물론적으로는 육문 바깥에 가서 찾아와야 된다. 얻어와야 된다. 하지만 마음 공부, 참나, 견성, 무위진인을 찾는 데서는 유심론입니다. 유심론. 유물론이 아니고 유심론 쪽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어디서 찾느냐? 자신의 번뇌망상 속에서 그 참나가 있죠. 번뇌망상 속에 우리가 아이고 이 잡생각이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참선을 하려고 하니까 자꾸 망상이 떠올라서 참선이 안 됩니다. 화두를 들고 공부하려고 해도 화두가 들려지지 않습니다. 이러는데 번뇌망상 속에서 참나를 찾아야 된다. 그 번뇌망상에서 어떻게 참나를 찾느냐? 그게 참나를 찾는 방법인데 각성, 자각. 번뇌망상 속에서 탁 자각이 일어났을 때 그때 바로 깨달음이 오는 거죠. 번뇌망상을 버리고 어디서 참나를 찾겠습니까? 어? 풀숲 속에 우리 유물론적 했을 때도 풀숲 속에 토끼가 살고 멧돼지가 살고 뭐가 살고 항막한 그 사막 위에 토끼가 어떻게 살겠습니까? 번뇌 속에서 탁 자각이 일어났을 때 아 하는 그 자각이 탁 일어났을 때 그 자신의 깨달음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다시 뭐 이런저런 이야기가 많았는데 정리를 하면은 이렇습니다. 육문 밖에서 찾지 마라. 육문 안에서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 이 깨달음, 그 부처님은 이 깨달음을 탁 얻었을 때 그 육신통, 저도 이 깨달음을 얻으면 육신통이 저절로 생긴 줄 알았어요. 그러나 육신통이 뭐 깨치고 나니까 별로 그렇게 육신통을 뭐 갖고 싶다는 생각이 한 1000분의 1로 그 갖고 싶다는 그 강도가 한 1000분의 1, 100분의 1로 줄어버렸어요. 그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이유는 내가 만약에 신족통, 하늘을 벌벌 날아다니고 축지법을 쓰고 뭐 이런 게 신족통이죠. 그럼 타심통, 타인의 마음을 서운히 꿰뚫는 거, 천이통, 천안통, 듣고 보는 것이 천리길을 다 볼 수 있다는 이야기고, 그 다음에 그 뭡니까, 그 가전생을 다 볼 수 있는 숙명통, 그리고 누진통. 누진통은 그 부처님만이 갖고 있다고 하더군요. 누진통은 셀루자, 세는 것이 다하다, 진짜 누진. 쉽게 말해서 물통이 있는데 물통에 금이 나서 거기서 물이 쫄쫄쫄쫄 새갖고 결국은 물통이 텅 비어 있다. 그게 누진. 그 뭐가 텅 비었었나? 번뇌망상이 텅 비어 있는 아주 편안한 상태, 무심의 상태. 그게 누진통이다. 이런 이야기죠.
저도 상담하는 입장에서는 타심통을 얻고 싶다 그런 생각은 있는데, 깨치고 보면은 그 육신통이 생기지는 않았지만은 육신통에 대한 욕망은 거의 사라지고, 뭐 굳이 뭐 구했으면 좋겠다 구하러 다니고 싶은 생각은 없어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깨달음, 견성, 무위진위를 찾아라. 그 찾고 나면은 육신통에 대한 육신통이 생기는 것이 아니고 육신통에 대한 욕망이 사라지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